나한테 뭐야?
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? 형이 좀 얘기해갖고 형이 좀 얘기해서 형이한테
네. 응. 정신 차리라고?
어, 정신 차리라고. 여자한테
방송 켰어, 방송 켰어. 뭐 여자한테 내가 뭐 정신 뭐가 팔렸는데. 뭔 소리야 그게? 뭐 녹았냐 근데? 맛있다 근데. 뭐 녹았어?
그러니까 다 녹아.
뭐야 이 새끼들. 반납. 컴플레인.
야.
이거 뭐야? 이거 너무 심하잖아.
반납이 안 돼. 여기 반납이 안 돼.
쓰레기네 이거.
안 된다고.
아, 꽝꽝 얼려야 맛있네. 아, 이거 맛있다. 이건 맛있어요.
이거 더 맛있어. 이거 더 맛있어.
뭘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. 술 먹은 다음에 먹으니까. 아.
재밌었어? 재밌었어? 안 재밌었어?
재밌었지. 도시락 맛있다.
야, 나 그 도시락 제일 맛없더라.
맛있어.
차라리 난 김밥 먹는 게 낫지.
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야구장에서. 와. 시원해. 맛있는데요? 맛있어. 스타벅스 뭐야, 카페 모카? 그런 맛하고 비슷하네. 그 맛의 효과. 이거 먹고 찬물 먹으면 돼. 맛있다. 왜 이렇게 맛있지? 짜게 먹어서 그런가? 아까 편의점 도시락하고 치킨하고 뭐 나트륨 과다해갖고 단 게 엄청 맛있는데 이거?
엄청 맛있는데?
응. 술도 먹었고.
니가 술 얼마 먹었다고. 아유. 얼굴아.
하울?
아우.
와, 오늘 비 안 와서 좋다. 아.
와. 아. 다 먹었어? 거의 다 먹었어?
야, 이제 나올 때야. 가잖아. 저거 빨리. 아유, 갈 타임이라고.
아니, 좀 늦게 가는 게 더 좋더라고. 왜냐면, 야구 보고 온 미녀들이 잔뜩 오더라고. 빨리 가는 것보다 늦게 가는 게 더 좋은 게, 지하철에 미녀들이 엄청 많더라. 야구 좋아하는 미녀들이 많아요.
야,
야구장에는 미녀가 많아.
저게 지하철에 미녀가 더 많아. 지금 지하철에 미녀가 더 많아. 이 바보 멍청아. 지금 지하철에 미녀가 지금 나올 타이밍이야. 와, 아냐 너는? 어휴.
가요. 가도 돼. 와, 아이스크림이 다 골랐다.
시당 500원.
왜?
맛있어, 500원.
커피 안 먹은 게 다행이다. 이거 먹은 게 신의 한 수다. 마지막에 아이스크림 있어. 커피보다 아이스크림이 직방이야. 아, 진짜 맛있다.
10시에서 출발할까?
맛있어. 커피보다 이게 나아.
고마워, 잘 먹었어.
근데 망고가 어떤 맛인지 난 몰라.
엄청 맛있었어.
맛있는지. 그래서 맛이 없을 것 같은데.
이 새끼야, 나쁜 놈아.
이거 진짜 맛있는데.
이 새끼야, 형 뭐 맛없대. 이 새끼야, 아, 이 새끼.
아니, 근데 오늘 자리가 최고야. 왜냐면,
아, 우리 매형이 잘 잡다가 나 저기 막 일이 생겨갖고 나한테 넘겨주고 자리 잡아서 잘 잡은 거라니까.
와,
나처럼 잘못 잡으면 그 끝에다 잡는 거야.
자리가 장난 아니다.
좋아.
와.
바로 옆이지. 옐로우석 바로 옆이지.
야, 이거 거기가 제일 이쁘게 나와. 치어리더.
거기도 기본.
<laughs> 치어리더가 가까이서 보는 거는 안 이쁘고 멀리서 봐야지 이쁘네.
거기도 기본적으로 비싼 자리야.
시원하게.
기본적으로. 내가 표를 끊어봐라. 그러면 알 거다. 네 돈 주고 표 끊어봐라. 어? 네 돈 주고 표 끊어봐라. 아, 형이 이때까지 야구를 참 고맙게 잘 보여주셨군요. 그럴 거다.
어우.
이리 와, 이씨, 똑바로.
뭐야?
이리 와.
할 수 있다는 거잖아.
이리 오라고.
맨날 씨.
산에 가야 되는데, 아.
어디 간다고?
산에 가야 되는데, 아침에. 같이.
생각한 소리 하고 있네. 너는 씨, 오늘 이제 산 너는 이제 산 끝이야.
아.
너는 씨. 너 끝이야. 너는 산하고 너는 이제 적반다. 알았어? 형 지리산 예약했다.
괴롭다.
예매.
아.
예매했다. 아, 저기 결제했다. 돈 13,000원 하룻밤에.
얼마예요? 하룻밤 13,000원?
어, 엄청 싸지. <laughs>
가는데 차비가 얼마예요?
차비 23,000원. 22,000원, 23,000원.
뭔데요? 진짜?
구례까지.
예?
지하, 기차 23,000원. 버스 23,100원.
23,000원?
자,
기차가 23,000원이야?
됐어. 됐어. 응.
뭐야?
네가 더 멀어지는구나. 네가 저 중간에서 내려야 되는데.
형 여기서 타야 돼?
어, 나 여기서 타야 돼.
2-2에서? 상관없어요. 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되니까. 강남. 강남까지 가지, 이거.
응.
아, 이제 할 필요 없어. 나는 그 더위 안 타. 아, 더위를 안 타요. 아, 더위 안 탄다니까. 추워, 추워, 추워. 아.
고맙다.
그래서 거기 마지막 끝맛은 안 좋네.
헌이 때문에, 헌이 때문에 그래도 나 혼자 안 보고 헌이랑 같이 봤다.
설탕 맛이 많이 나네.
야구장 가갖고. 그치?
아니,
아니야?
제가 고맙죠.
고마워. 내가 고맙지. 형하고 같이 놀아줘서 내가 고맙지. <laughs> 누가 나랑 같이 놀아주겠냐?
부러워하고 있어.
어?
다른 사람들.
부러워하고 있다고?
네. 자꾸 내 방송 들락거리면서 자꾸 오려고 그래요.
부러울 것도 셌다.
이러고 있는 걸 보면서. 특히 배추님.
야, 오지 말라 그래.
<laughs> 고기마을도 오고 싶어해.
안 와도 된다 그래. 무슨 고기만 하고 소리하고 있냐? 야, 필요 없어.
아, 오면 본인이 내라 그래. 왜 와?
본인 오면, 야, 오면은 아니, 지 내 거는 지가 내고 그러고 와서 먹으라 그래.
본인 낼 거면 와.
아, 씨, 새끼야.
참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네, 사람들이. 뭐야, 여기까지?
너무 이상해.
꺼야겠다.
어.
끌게요.